안녕하세요. 차종은입니다. 이번 차PD MVP의 주제는 바로 건강도 얻고 영어도 배우는 medical video posting. 오늘은 발냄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발냄새가 심하신 분 모두 put your hands up! 여러분, 요즘 같은 날씨에 양말이나 부츠 같은 신발을 오래 신다 보면 당연히 발냄새가 심하게 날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에는 발냄새가 나는 원인은 무엇이고 또 발냄새를 쉽게 없앨 수 있는 그 팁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Reactions라는 채널에 있는 영상인데요. 주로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일어나는 화학 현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알아보니까 American Chemical Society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영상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발냄새 치료 방법을 이해하려면 그 원인부터 알아야겠죠? 영상에서는 발냄새의 주 원인은 바로 이 세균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세균이 어떤 환경 속에서 더 잘 번식하는지 영상을 통해 함께 보시죠.
The best environment for bacterial growth involve these four qualities. Your feet are warm.
발이 따뜻하면 박테리아가 더 잘 번식하고요.
They're sweaty.
땀이 많이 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영상에 따르면 우리 발에는 땀샘이 가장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땀 자체의 냄새가 나는 건 아니지만 땀이 많이 나고 습기가 차면 발 각질에 박테리아가 잘 번식을 하면서 악취를 일으키는 화학물질, 예를 들어서 isovaleric acid 혹은 propanoic acid 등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이런 게 바로 그 꼬릿꼬릿한 발냄새 혹은 삭힌 치즈 같은 악취를 나타내는 거죠.
There's oxygen getting into your shoes,
통풍이 잘 안 되는 신발도 발냄새를 가중시킬 수 있고요.
and the dead skin on your feet is a nutrient buffet for bacteria.
발 각질을 영양분으로 삼아 박테리아가 잘 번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원인에 맞게 이 발냄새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가 볼게요. 영상에서는 5가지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You could wash your feet with antibacterial soap and also use a pumice stone to remove the dead skin, cutting out that bacterial food supply. Obviously, use fresh socks daily and also make sure that they're made of a breathable, natural material like cotton to let moisture out. When you take your shoes off, let them air out and try to keep them dry. Also, to keep your feet dry, you can use the exact same antiperspirant that you use for your underarms.
첫 번째는 세균을 없애기 위해서 항균성 비누 사용하기, 두 번째, 각질 제거하기, 세 번째, 면 소재의 양말을 매일 바꿔 신기, 네 번째, 신발을 신지 않을 때는 통풍이 잘 되게 해서 건조시키기, 다섯 번째, 발에 땀 발생 억제제 바르기.
알려준 방법들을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방법들인데요. 그런데 이 땀 발생 억제제? 아니, 물론 이제 땀을 안 나게 하면 당연히 발냄새를 줄일 수 있겠지만 우리의 이 겨드랑이에 바르는 걸 발에 바르라고 하니까 뭔가 생소하기도 하고 신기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로 이 땀 발생 억제제가 의학적으로 발냄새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서울에이치피부과 김형수 선생님께 자문을 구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발냄새가 심하다 하는 분들한테 모두 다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고, 발에 땀이 많아서 그것 때문에 발냄새가 심해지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그 땀 발생 억제제가 발냄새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데오드란트도 효과적입니다. 땀 발생 억제제는 주로 이제 그 알루미늄 성분으로 땀구멍을 막아서 땀이 덜 나게 만드는 성분이 들어있는 거고, 데오드란트는 주된 성분이 땀 발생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트리클로산이라는 성분이랑 뭐 zinc oxide 뭐 이런 다른 성분들이 있는데, 주로 이제 거기에 들어있는 트리클로산이 그 항균 효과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발냄새의 원인이 되는 세균들을 좀 줄인다 라는 개념으로 세균을 줄여서 발냄새를 줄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세균이나 진균에 대한 치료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데오드란트에 있는 항생 성분으로 효과가 없다라는 경우에는 아예 이제 항생제로 크레오신 같은 거를 처방해서 조금 바르라고 하거나, 그 주로 그 발냄새의 원인이 되는 그 균주인 뭐 Corynebacterium 이런 것들은 이제 크레오신에 그 좀 잘 반응하는 편이거든요. 꼭 크레오신 아니어도 뭐 그 예전에는 이제 군대에서는 후시딘 같은 걸 쓰기도 했었고, 뭐 박트로반, 그래서 그냥 항생제로 쓰이는 약제들이라고 하면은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너무 남용하다 보면 이제 내성이 생기니까, 그래서 이제 항생제를 발냄새에다 막 처방을 하는 <laughs> 경우는 잘 없는데, 일단은 발냄새가 너무 심해서 고민이라 그러면 그런 방법도 있다라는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 MVP에서는 발냄새를 쉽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지긋지긋한 발냄새로부터 해방되시길 바랍니다. 향긋해.
차피디님, 근데 그 Why your feet reek라는 표현이 있던데
Why your feet reek. Why your feet reek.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아, 왜 냄새가 나쁠 때 smell so bad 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심한 악취가 날 때 reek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냄새 완전 쩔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다면 oh, gosh, it reeks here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Gosh, it reeks here. Gosh, it reeks here.
안녕!